근데 힐링 캐시님이 좋아하냐고.
아니, 이해하겠지. 같은 유튜버로서 이런, 이런 그림은 내가 저 다시 볼 수 없는 건데, 요건 내가 또 저기 샴발라님한테 알려줘야 돼. 저 양반도 정선이 있지만은 모른다니까, 저런 그림을.
응.
내려가서 내가 살짝 얘기를 해줘야 돼.
문 닫아요. 추워서.
자, 시청자 여러분, 유튜버라는 게, 에, 그렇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저기, 에, 이렇게 다니다 보면 그 눈에 띄는 특이한 그림이 있으면은 그걸 그냥 지나칠 수는 없는 법이죠. 아, 지금, 에, 소리샘님께 가는 길인데 또 뭐 말하자면 딴짓을 하고 있, 딴짓. 딴짓 아시죠, 여러분? 딴짓. 자, 다섯 시까지 약속했으니까 시간 맞춰서 가면 돼. 시내에서 십 분이면 들어가면 돼.
아니, 샴발라님은 네 시 반에 오신다 그러잖아.
아이, 그, 저, 후배들은 미리 미리 와 있는 거예요, 원래. 응? <laughs> 나중에 들으면 후배 같은 소리 하세요 이러겠죠. 하든지 말든지. 아이고. 아, 이런데 저 여사님은 어느 세월에 구경을 한번 해보겠습니까? 이런 데를. 모르겠어요. 뭐 나는 원래 체질이 유튜브 체질이라 가지고 이 좋은데 경치 보면 그냥 갈 수는 없어요.
그러니까 체질이 딱 맞아, 도깨비님은.
그러니까
이거 시작 안 했으면 어떻게 살았을까? 이거 시작 안 했으면 나도 못 만나고 시쭈구리하게 살았겠지?
이도 못 만나고 트럭도 못 샀고, 어?
<laughs> 시쭈구리하게 살았겠지?
거지, 거지꼴 그냥 그냥 살았다가는 거지꼴 못 면했다. 어? 지금도 라면 한 박스 살려면은 저 후덜덜, 아씨 다음에 사야지 뭐 이렇게 되겠지.
후덜덜? 어, 불쌍해.
라면이라니요? 이러면서. 아, 진짜야. 내가 만약 유튜브를 안 했으면 차 이거 못 사.
못 찾지.
한 달에 이백만 원 벌어가지고 무슨 돈으로 차를 사. 아이고 참. 이 딸강딸강 소리가 얼마나 좋아 이게. 아니 자연스럽고, 응? 유튜브스럽고.
야, 오늘 반가운 사람들 다 만나네.
다 만나네.
다 만나.
여기 정선 있는 사람 다 만나는 거네, 그러면. 유튜브도.
그 샴발라님도 오만이 넘었대. 오만.
오만 넘었지.
근데 이 영상을 본단 말이에요. 이게 많은 사람들이 보기 때문에 은근히 이렇게 선전을 해드림으로써 구독자를 한 명이라도 더 어, 모실 수.
음, 음, 음.
정말 양지 바른 곳에, 이야, 해 뜨는 저기 있잖아, 저기, 저기, 저기 있잖아, 저기, 저기, 저기.
해가가 어디 떼는 거야?
저런 그림은 못 본다니까. 저 안 보이지 아직도. 야, 아직도 이런 집이 있네. 어? 이런 집이 있어 아직도. 야, 야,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. 야, 참 보기 힘든 그런 집이네. 야, 아직도 이런 집이 다 있었어. 응? 안 열리나? 야, 잠가놨네. 응? 야, 안 열리네. 이것도 다 걸었네. 응? 다 걸었어. 아니, 야, 야, 아직도 이런 집이 남아 있었네. 남아 있었어. 야, 수수 알이 꽉 찼네. 수수밭길 걸어가면 그 옛날이 생각이 난다. 생각이 난다. 그 옛날의 순례 생각이. 야, 주인 떠난 빈집에 쓸쓸한 폐가가 매우 아름답게 예, 느껴집니다, 여러분. 요즘은 이제 보기조차 쉽지 않은, 야, 가을이 깊어가는 산골 마을에, 야, 아직도 이런 집이 다 있다니. 야, 이런 거는 빨리빨리 기록을 해놔야 돼.
자, 우리가 이, 잊어, 잊어, 어, 잊혀져 가는, 어, 산골집 아닙니까, 여러분? 우리 옛날에 그, 어, 마음의 고향. 얼마나, 얼마나 아름답습니까, 여러분? 고향이 어디냐 물어도 대답은 할 수 없지만 정든 고, 고향이지. 나에게 묻지 말아요. 사랑하는 당신이 너에게는 고향이지. 지금은 사라진 다정한 그림자. 야, 요즘 아주 보기 드문 이런 집이 점차 사라져가는 게 나는 안타깝다 이거지.